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고별 설교와 교회를 향한 사랑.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38절까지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에게 전한 고별 설교를 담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작별 인사가 아니라 한 영적 지도자의 깊은 사랑과 사명의 고백이 담긴 감동적인 메시지입니다. 첫째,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자신의 사역을 회고하며 그들이 잘 알고 있는 자신의 삶과 사역의 모습을 상기시킵니다. 그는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라고 말하며 자신의 겸손과 눈물로 주님을 섬겼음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음모와 시련 속에서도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헌신했음을 고백합니다. 둘째, 바울은 장로들에게 여러분은 스스로와 온 양떼를 위하여 조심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이는 교회의 안전과 영적 건강을 지키기 위한 경고로 내부에서 일어날 수 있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계입니다. 바울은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을 내가 아노라라고 말하며 교회 내부의 위험을 강조합니다. 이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경고로 교회가 진리를 지키고 거짓에 맞서 싸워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셋째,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해 교회 지도자들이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라고 말하며 자비량 사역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손으로 일하며 약한 자들을 도왔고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권면합니다. 넷째, 바울은 기도를 마친 후 장로들과 서로 포옹하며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이 장면은 그들의 깊은 애정과 슬픔을 드러내며 바울이 다시는 그들을 보지 못할 것이라는 예고는 장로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깁니다. 이 마지막 순간은 바울의 사역에 있어서 사랑과 헌신으로 가득 찬 관계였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의 고별 설교를 통해 교회 지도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바울의 겸손한 섬김, 교회의 경계, 물질적 나눔의 중요성, 그리고 사랑의 관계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필요한 메시지입니다. 주님 오시는 날까지 사명을 다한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